유통기한 지난 달걀을 찜찜함 없이 먹는 방법은 바로 유통기한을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그럼 나도 유통기한 안 지난 달걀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것! 네, 어림도 없죠. 오늘은 유통기한 지난 달걀 10개를 어서 빨리 하루 빨리 그냥 빨리 완전 빨리 literally 개빨리 처리하는 평범한 자취생의 요리 일상입니다. 저는 사족 붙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니 바로 시작합니다. 아침에 먹고 남은 샤브샤브 육수에 죽을 해 먹을 거예요. 근데 오트밀과 냉장고 속 시들어가는 청경채 및 버섯을 넣은 재료 손질을 하고 바로 완성작으로 넘어간 이유는 제가 마법사라 1초 만에 뚝딱 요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건 아니고 깜빡하고 녹화 버튼을 안 눌렀기 때문입니다. 다음부터 이런 실수 안 해야지. 그치만 죽 특성상 비주얼도 썩 좋진 않으니 첫 요리는 가볍게 넘겨보자고요. 비주얼은 죽 같지만 맛도 고소하고 죽 같습니다.
힘이 없어서 아쉽다.
아무튼 제가 샤브샤브 먹고 해먹는 죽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달걀 2개를 썼습니다. 두 번째로는 손질된 양배추와 버섯으로 시작합니다. 제 최애 자취요리 메뉴이자 자주 해먹는 요리 중 하나인 볶음밥을 만들 거예요. 올리브유를 두르고 한국인이라면 다진 마늘 요 정도가 반 스푼인 거 아시죠? 넣고 볶다가 계란을 2개 풀어서 넣어봤어요. 저당 굴소스로 양념을 한 뒤 밥도 넣어주고 풀어둔 계란물도 부어줬어요. 계란 잘 푸는 방법! 계란에게 계란아 화 풀어! 라고 아무튼 계란을 풀어서 중식 스타일의 볶음밥을 만들고자 했어요. 자취 국룰! 웬만한 건 다 가위로 쓸어 넣는다. 인정? 청경채도 가위로 쓸어주고 치킨 스톡까지 넣어주면 반응 끝! 페퍼론치노도 위에 좀 뿌려주면 완성!
삼각대에 놓고 촬영한 건데 각도가 이렇게밖에 안 나오고 그리고 카메라도 화질이 좋지가 않아요. 폰 카메라가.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음스 먹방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차랑 같이 먹어봅시다.
이게 비주얼은 이래도 진짜 고소한데 페퍼론치노 때문에 살짝 매콤함이 올라오면서 별미가 따로 없습니다.
맛있는데? 페퍼론치노가 신의 한 수. 여러분 저녁은 뭘 먹어야 될까요? 이제 점점 재료들도 떨어지고 재료를 사서 저녁을 좀 풍족한 걸 해볼까? 달걀을 쓸?
그나저나 페퍼론치노 부신 손으로 눈을 비볐더니 혀뿐만 아니라 눈으로도 볶음밥의 매콤함을 즐길 수 있고 좋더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입으로 한번 눈으로도 한번 음식을 즐기는 계란 아티스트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삶은 계란이죠. 계란을 삶을 거예요. 3개 정도. 달걀을 완숙으로 삶을 거야. 10분 정도 삶아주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상식권법! 계란을 상온에 식히는 권법으로 이를 수련하면 계란 껍질이 잘 까진다. 네, 그냥 계란을 삶기 몇 시간 전에 상온에 꺼내주면 잘 까진다는 말입니다. 집 앞에서 풀떼기 세트를 사왔어요. 맞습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 샐러드입니다. 요즘 또 방심을 하고 허구한 날 진공청소기처럼 흡입을 했더니 배가 또 남산만해져서 사람들이 하이킹 올까봐 걱정될 정도더라고요.
이건 뭐야? 왜 포장이 이렇게 돼 있지? 이거 여기 들어있는 건 뭐야? 특별 대우야? 서비스? 덤? 왜 이렇게 돼 있지? 아, 1회 이만큼씩 먹으라고 약간 저긴가?
1회에 이만큼씩 먹으라고 가이드를 해주신 걸까요? 왜 이렇게 돼 있는지 아시는 분?
아무쪼록 왜 개별 포장되어 있는지 모르겠는 채소들을 뒤로하고 샐러드에는 필수적으로 단백질이 들어가야 하지 않나요? 사실 잘 모릅니다만 아무튼 냉동실에 있는 닭가슴살로 단백질도 양껏 채워봅니다. 계란 예쁘게 잘 삶았네요. 완완 완숙을 의도했지만 0.8숙 정도가 된 것 같다면 기분 탓도 렌즈 탓도 제 탓도 아닙니다. 엥? 그럼 누구 탓이지? 이 삶은 달걀로 무얼 할 거냐? 바로 특별한 에그마요를 만들 거예요. 불닭 에그마요를 사실 만들고 싶었는데 불닭 소스가 없어서 저당 마라 소스를 사용할 겁니다. 일명 마라 에그마요, 줄여서 마에마를 만들 겁니다. 참고로 마라 소스, 마요네즈 모두 저당 소스를 썼는데 이 정도면 다이어트 식단 맞지 않을까요? 제 배에 있는 남산의 해발고도가 줄어드는 순간입니다. 제발요. 완성된 마에마를 샐러드 위로 부어줍니다.
맛있겠다. 마라마요? 마라 에그마요. 마라 에그마요 닭가슴살 샐러드.
마에마 후기는요. 뭔가 샌드위치로 만들면 더욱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불닭마요랑 마라마요 중에 뭐 먹을 거냐고 물어보면 당연히 불닭마요를 먹지. 저는 당연히 불닭마요를 먹겠지만서도 마라마요도 충분히 매력있으니까 불닭마요를 무작정 선호하지는 말아봐요. 후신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제가 방금 만든 말입니다. 제가 또 후라이의 신이거든요. 사실 저도 유튜브에서 본 거 따라한 건데요. 한번 알아두면 후라이 예쁘게 올리고 싶은 날에 써먹기 좋더라고요. 기름을 멋진 척하면서 둘러줍니다. 최대한 멋있게. 팬에 열이 올라오면 달걀을 까줍니다. 조금 잘못 깠습니다. 그리고 <laughs> 그래서 중요한 스킬, 주변에 물을 부어주는 거예요. 물로 이렇게 둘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냄비를 덮습니다. 왜냐하면 뚜껑이 어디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불 끄고 잔열로 노른자를 기호에 맞게 익혀주면 완성! 그동안 햇반에 버섯을 올려서 데우고 또 풀떼기를 꺼내줬습니다. 이번에 먹을 건 유학 시절에 외국인이 환장하는 걸 목격했던 그 음식, 비빔밥이에요. 달걀 예쁘게 됐죠? 역시 후신. 이게 바로 후신. 뭔가 이전 메뉴와 거의 똑같아 보이지만은 원래 자취요리가 다 거기서 거기일 수밖에 없죠? 인정? 인정? 고맙당 저당 고추장을 사용했고 참기름에 빠질 수 없는 비빔밥도 둘러줍니다. 그러면 완전 쉬운 비빔밥 완성! 바로 부실 거면 계란을 왜 예쁘게 했나 싶기도 하지만 저때 나는 그러고 싶었나 봅니다. 버섯과 채소를 넣은 비빔밥 완성! 맛은 뭐 너무 익숙하지만 맛있는 그 맛이죠. 이렇게 8번째 달걀까지 아주 빡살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엔 볶음밥을 만들어줬어요. 기름에 다진 마늘 달궈주고 그냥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아무거나 때려넣고 저 같은 경우에 양배추와 버섯을 넣었고요. 저당 굴소스와 마라소스로 간단하게 소스도 해결! 저당 마라소스, 닭가슴살 같은 거 찍어 먹기도 좋고 완전 추천합니다. 비비드키친 만세 만세 만세예요. 아, 근데 이 영상의 메인은 계란이지 마라소스가 아니죠? 계란 얘기를 해봅시다. 가운데에 계란을 넣으면 예뻐서 먹을 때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데워온 밥을 옆에 넣으면 완성! 볶음밥보다는 덮밥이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어요. 역시 한국인은 빨간 맛, 그리고 다진 마늘 필수!
이 정도면 다양하게 자취요리한 것 같은데 인정? 이렇게 냉장고 털이 10개의 달걀 쓰기 끝냈습니다. 어? 9개 쓴 거 아니냐고요? 한 개는